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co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우리 고난주간 둘째 날이고요. 오늘도 여러분 그 우리 교회 특별기도에 잘, 어, 또 같이 참여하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계속해서 우리 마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고난당하심과 또 예수님의 죽으심을 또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이번 고난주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자, 우리는 계속해서 창세기 일 장부터 시작해서 이제 출애굽기 어, 말씀을 계속 읽고 있습니다. 어, 창세기에서 개인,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인물들의 행동이나 그들의 믿음을 보았다면, 이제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해내셨다가 아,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는 여정에 지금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에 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임시로 이동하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는 이동식 제사 장소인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오늘은 이제 출애굽기 이십구 장 한 장 말씀 같이 읽을 건데요. 우리 출애굽기 말씀을 같이 펴고 우리 말씀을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어제 읽었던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 제사장의 복장들, 제사장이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다면, 이제 오늘 읽을 이십구 장에서는 제사장을 임명하는 방식, 임명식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냥 제사장 임명하면 되는 거 아닌가 싶지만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을 엄격하게 아, 아론의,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에게만 허락하셨고, 또 그 임명하는 것 역시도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시죠. 이제 이십구 장 말씀 읽어보겠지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자, 먼저는 제사를 드릴 때 필요한 제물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숫소 한 마리, 그리고 숫양 두 마리, 또 무교병을 준비하고 제사장이 씻는 절차를 먼저 밟으라고 하십니다. 이후에 제사장의 옷, 아, 이게 제사장은 세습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아론과 아론의 후손들에게 가는 거기 때문에 그 옷을 새로 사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입었던 대제사장이 입었던 그 옷을 이렇게 물려 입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옷을 입은 다음에 특별한 기름, 특별히 구분된 기름을 붓고 세 가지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 속죄제, 화목제, 요제, 이 제사의 방법과 그 차이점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이 세 가지 제사를 드림으로써 제사장 임명식을 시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제사를 칠 일 동안 합니다. 무려. 그러니까 칠 일 동안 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이 매일매일 이것을 일곱 번 반복하는 것이죠. 그냥 하루만 해도 될 텐데, 그냥 한 시간만 이렇게 임명식을 해도 될 텐데 칠 일 동안 하라라고 하신 이유는 뭘까? 여러분, 성경에서 칠이라는 숫자는 분명 의미가 있죠. 어, 성경에서 칠은 완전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창조하실 때 칠 일 동안 창조하셨던 것처럼 아, 제사장의 임명 역시도 칠 일 동안 이렇게 진행을 함으로써 이것이 거룩하고 정결한 의식이라는 것을, 제사장을 어, 가벼이 보면 안 되고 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이 제사를 이어주는 총책임자이고 이 중간에 있는 중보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 쉽게 못 보겠죠. 아무나 아무렇게나 이 제사장을 하거나 제사장 임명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엄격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오늘 이십구 장 한 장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구 장.
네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딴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네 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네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지은 기름 사분의 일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읽기에는 좀 이렇게 뭐 별거 없어 보이고 되게 좀 쉽게 읽혀지시진 않았나요? 그런데 여러분, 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당시에는 제사라는 것도 없고 제사장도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만나주기 위해서 제사와 또 제사장들, 그리고 아, 아, 물론 제사는 있었죠. 옛날에 제사는 있었지만 이렇게 공동체로 함께 드리는 제사라는 개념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성막에서, 성소에서 제사장과 이 백성들이 함께 제사를 드린다. 이것은 지금 이, 이 말씀을 듣는 모세에게는 엄청난 감격과 소름 그 자체인 것이죠. 그런 말씀들을 좀 그 모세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또 읽으면 좀 더 이렇게 깊이 있게 와닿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우리 일곱 가지 기도 제목들 우리 매일 어, 기도하고 있죠. 이 기도 제목과 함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구 경북 지역을 위해서 같이 기도합시다. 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어떻게 어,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이 대구 지역에 있는 수많은 또, 또 이 땅에 있는 어, 수많은 신천지들의 정체가 밝혀지게 되고 또 여러 이단들과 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이런 일들이 이제 낱낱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리를 붙잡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가 더 바르게 살고 또 바르게 믿고 또 바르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대구 경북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도록 특별히 어, 이 땅에 우리 대구 경북 지역에 있는 우리 많은 교회들, 특별히 우리 불꽃교회가 교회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대구 경북 가운, 지역 가운데에 어, 이렇게 소개할 수 있는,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자신과 우리 불꽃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지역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만 내 도움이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오늘 이 기도 제목과 함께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고난주간 둘째 날 우리 특별기도회와 또 중고등부 기도회 잘 마치게 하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상황으로 인해서 혼란스럽고 또 제한적인 상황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경건 시간들, 우리가 말씀 읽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더 열심을 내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이 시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 기도 제목들과 우리 대구 경북 지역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광고 계속 하나 할게요. 음, 우리 이번 한 주간 계속 고난주간 특별기도회로 보냅니다. 우리가 특새는 하지 않지만 우리 저녁 여덟 시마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 아, 우리 불꽃교회 채널에서 있는 우리 고난주간 특별기도회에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끝나자마자 바로 우리 중고등부 온라인 기도회도 우리 십오 분 내외로 짧게 진행할 테니까 아, 힘들고 또 피곤하시겠지만 우리 중고등부 기도회 계속해서 같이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푹 주무시고 우리 내일 수요일 고난주간 셋째 날 우리 기도회 때 또 만나도록 합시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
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주여, 우리 연약합니다.